일본의 금융교육가 우에하라 치카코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뇌과학과 심리학을 우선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 첫 번째 이유는 무의식적으로 우리 뇌가 브레이크를 걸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아버지가 또는 어머니가 부동산 갭 투자를 하다가 또는 주식 투자를 하다가 크게 손해를 보는 모습을 생생히 지켜봤고 그것 때문에 가정불화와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 대부분 이런 분들의 그 부모님들은 제대로 된 공부를 하지 않고 사실상 투자가 아닌 투기를 한 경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까운 사람이, 특히 부모님이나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큰 돈을 날리는 것을 지켜보면 그 자녀들은 투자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트라우마라는 건 뇌에서 감정과 기억을 처리하는 편도체, 해마, 전두엽 피질에서 비정상적인 작동을 일으키는 건데요. 충격적인 경험에서 왔던 이런 자극에 반응해서 극도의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되는 현상입니다. 특히나 투자에 대한 이런 트라우마는 뇌가 올바른 투자를 배울 수 있는 기회조차 막아버리죠. 아, 투자 그거 하면 위험해. 그거 잘못하면 큰일 나 하면서 애초에 배우지도 못하게 만들고, 막상 금융위기가 오거나 이렇게 코로나처럼 폭락장이 왔을 때 브레이크를 걸어서 그 사람이 부자가 되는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이런 경우 또는 부모가 직접적인 투기에 실패를 하지 않은 경우라도 그냥 위험하니까 투자를 하면 안 된다, 뭐 주변 사람 말을 듣고 투자는 도박이다, 이런 선입견을 심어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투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폭락이 와서 좋았던 투자의 기회에 두려워서 적극적으로 현금으로 주식 투자를 하지 못했다 하면 혹시나 가족 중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뇌에 트라우마를 심어준 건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금융교육자인 우에하라 치카코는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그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을 수밖에 없었고 비참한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러는 사이에 나는 돈과 인연이 없다라고 하는 그릇된 신념이 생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 투자의 브레이크를 만들어내는 원인 중에 하나죠. 금융교육자인 우에하라 치카코가 강의를 하는데 이 년 동안 세 번이나 교육을 듣고 갔던 사십 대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여성은 항상 열심히 공부하고 반짝이는 눈으로 결심한 듯 교육이 마치자마자 당장 투자를 시작하겠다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년 후에 또다시 강의를 들으러 왔더래요.
그래서 그녀에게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냐 물어봤더니 아무런 투자도 하고 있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어떤 친구의 의견을 들었더니 투자를 하려면 재무설계사 자격증을 우선 따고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조언을 받기도 했고, 또 금융권에 다니는 다른 친구는 다른 투자 상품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이게 더 좋다, 이런 조언을 하는 바람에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솔직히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분은 사실 투자할 만한 돈이 없을 수도 있고 또 투자할 만한 돈이 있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남에게 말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판단을 믿지 못하는 이런 사건을 겪어서 트라우마가 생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신 스스로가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남의 말만 믿고 뭔가를 해야 한다고 느낀다. 그러면 투자에 만약에 실패를 했을 때 이것이 두려워서 하는 방어 기제 중에 하나인 투사일 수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 때문에 내가 이렇게 투자를 망쳤다, 핑계를 댈 수 있는 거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주변에 배울 만한 사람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경우 대부분이 이 투사에 해당을 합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세상 누구도 우리의 투자를 대신해서 부자로 만들어주는 사람은 없죠. 뭐 증권사 직원, 자산운용사 대표, 뭐 이런 분들 말은 부자로 만들어주겠다 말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것은 뭐죠? 오로지 우리들이 지불하는 수수료입니다. 사실 이렇게 남의 말을 계속 듣고 투자를 하는 경우 어떤 행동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원인이 우리 무의식 속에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못하는 것 뿐입니다. 우선 심리학적인 치료 그리고 해결이 우선적으로 되어야 자산을 모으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우리는 항상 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 하지만 돈에 연관된 올바른 심리와 뇌과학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금융교육가 우에하라 치카코의 돈의 뇌과학, 동양북스 출판사의 책의 내용을 통해서 뇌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돈을 모으는 뇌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우리 신념과 무의식을 어떻게 조절을 하는지 가장 중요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재무심리학자 클론츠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화폐 장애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화폐 회피 장애라는 거예요. 돈을 지나치게 아끼는 분들 있죠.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돈 때문에 과거에 크게 고생을 해본 이런 부정적인 기억이 있는 분들은 돈을 무조건 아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나 트라우마 같은 이런 부정적인 관념이 무의식 중에 계속 남아있고 그게 가치관이 되는 경우예요. 이때 돈을 쓰는 것을 지극히 회피하는 이런 경향이 생깁니다. 마치 돈을 쓰면 나쁜 짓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쇼핑을 할 때도 식사를 할 때도 순수하게 내가 정말 즐기거나 감사의 인사를 표현할 때도 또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돈을 써야만 할 때도 기쁜 마음으로 돈을 쓰지 못합니다. 그 이면에는 돈이 없어진다는 이런 불안과 결핍의 감정이 있는 거고, 돈을 쓰는 것에 대해서 극도로 회피하는 이 회피 장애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런 분들이 이것을 제대로 인지하고 고치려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죽을 때까지 아끼면서 힘들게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 풍요로운 마음을 느끼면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저도 이 책 읽으면서 이런 부분 좀 고쳐야 되겠다 느끼고 있어요. 이거 말고도 돈을 아끼고 모아야 한다는 이런 강박이나 트라우마가 있을 경우에는 지나치게 리스크를 회피하는 회피 장애도 생기게 됩니다. 이때도 냉정한 판단을 내리지 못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고 해요. 대표적인 사례는 코로나와 같은 폭락이 왔을 때 충분한 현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주식시장이 더 하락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그냥 은행 예금에만 그 좋은 기회에 현금을 전부 넣어두는 겁니다. 잘 분산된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인덱스 같은 이런 자산에 투자를 하고, 특히 과열이 아니라 폭락이 온 이후에 투자를 해서 장기간 투자를 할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보면 은행 예금에 넣어두는 것보다 월등히 높은 수익이 난다는 건 이미 수백 년 역사적으로 검증된 사실이에요. 그러나 위험 회피 장애가 너무 심각한 경우에는 이렇게 리스크를 극도로 두려워하면서 우리 인생에서 찾아오는 그런 몇 번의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전부 놓치게 됩니다. 자산을 크게 불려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질 수 있다는 이런 불안감, 이런 회피 성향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정말 그 사람을 돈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런 리스크 회피 장애 같은 경우에는 월가 레전드들의 올바른 투자 관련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하면서 많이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화폐 회피 장애 중에는 가족끼리조차 돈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돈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천하게 생각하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물론 다른 남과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껄끄러운 일이고 함부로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가족과는 반드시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우리 가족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특히 부모로부터 모든 것을 흡수하는 자녀들은 앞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마저 박탈당할 수 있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화폐 장애 중에 하나는 반대로 돈을 너무 좋아하는 화폐 숭배 장애입니다. 많은 돈을 벌었을 때 느껴지는 그 쾌감, 방출되는 그 도파민을 잊지 못하고 낭비를 저지르는 경우, 이런 경우에 포함되는데 특히 도박도 마찬가지예요. 또한 고위험 투자 상품, 이런 것들에 투자를 했을 때 큰 돈을 벌어봤던 이런 경험 있죠. 이 도파민을 잊지 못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는 경우입니다. 확률적으로 파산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반대로 극도로 생활비를 아끼면서 오로지 저축만 하는 경우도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또 화폐 숭배 장애의 또 다른 현상은 많은 돈을 벌었다는 것을 남들에게 과시하고 싶은데 실제로 돈을 벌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짜 과시를 하기 위해서 과소비를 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실제 제 주변에도 보면 대출금도 못 갚고 이자 내기도 빠듯한 분들이 외제차를 막 두 대씩 끌고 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대출금을 갚지 않는다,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자 이상의 수익이 나는 그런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경우뿐입니다. 자동차는 내구 소비재죠. 가만히 앉아 있어도 감가상각비로 돈이 나가는 구조예요. 돈이 사라져버리는 소모품에 돈을 쓰는 건 잘못된 행동인 거죠. 이런 것을 파노플리 효과라고 하는데, 외제차, 명품 등을 구매해서 마치 자신이 부유한 계층, 돈을 많이 버는 사람처럼 느끼거나 거기에 속하고 싶은 심리를 말해요. 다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화폐 장애는 화폐 관계 장애입니다. 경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나이가 들어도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이 있죠. 또는 지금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면 자신이 직접 뭐 직장에 취직을 해서 돈을 벌면 되잖아요. 근데 이미 일을 하고 있는 남편 또는 와이프에게 투잡, 쓰리잡을 뛰라고 강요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계속 의존하려는 그런 성향을 보이는 경우죠. 본인은 상대방이 무능하다, 뭐 배우자가 무능하다 하면서 스스로를 방어하지만 제삼자가 보면 그냥 정신병자죠. 반대로 재정적인 책임을 스스로 떠맡는 경우도 그래요. 금전적인 여유가 전혀 없는데 남이 돈을 빌려달라 또는 뭐 가족이나 친척이 돈을 빌려달라 그러면 자신의 형편 생각 안 하고 그냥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전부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정신병자예요. 이런 돈은 돌려받기도 힘들고 또 받으려면 인연을 끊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되는 돈이죠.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 얘기 같기도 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인간은 누구나 약간씩은 화폐장애가 있습니다. 비정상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이에요. 하지만 실체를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런 것에 빠져 있었구나, 이런 상황이었구나 이렇게 실체를 알았다면 그걸 그냥 쿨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인정을 하고 난 다음에야 스스로 올바른 방법으로 행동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야 비로소 돈을 모으고 돈을 버는 기본이 갖춰지고 또 행복한 인생을 사는 그런 기본이 갖춰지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단순한 존재가 아니죠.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방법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심리적으로 뇌학, 과학적으로 안정이 되고 정상적인 상황이 되어야 돈이 모이고 돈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돈이 줄줄줄 다른 데로 새게 되죠. 돈을 모으고 돈을 불려나가는 과정에서 신념 편향이라는 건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번 만들어진 우리들의 신념은 무의식 속에 머무르면서 가치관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게 인생을 좌우할 만큼 아주 강한 힘이 있기 때문에 옳지 않은 신념을 스스로 알아차리고 깊숙한 내면을 보고 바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A라는 사람은 프레젠테이션을 아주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얼굴이 빨개지고 긴장을 많이 해요. 그러다가 과거에 발표를 잘 못했던 이런 경험이 많습니다. 이렇게 몇 번의 반복이 일어나면서 어느 순간 A는 나는 프레젠테이션을 못해 이런 신념을 가지게 돼요. 이것을 제한적 신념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게 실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몇 번 반복되었다는 이유만으로 하나의 신념화가 돼버리는 겁니다. 반면 B라는 사람은 항상 실전에 강해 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서 발표를 하는데 오류가 하나 발견됐어요. A라는 사람이라면 굉장히 당황하겠죠. 어, 뭔가 잘못됐다, 오류가 있다 하면서 긴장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또 얼굴이 빨개지고 프레젠테이션을 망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B라는 사람은 실전에 강해라는 신념이 있기 때문에 오류가 있음을 알아차리자마자 사람들한테 양해를 구했죠. 아, 오류가 있는데 이 부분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자 사람들도 그냥 넘어갑니다. B는 역시나 난 실전에 강해 라는 생각을 더 강화하면서 프레젠테이션만 조금 더 다듬으면 최고가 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오히려 신념을 더 강화하게 되죠. 이것을 반대되는 활력 신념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어떤 경험이나 아니면 어린 시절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흡수한 가치관 아니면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의 신념이 형성이 되고 그게 가치관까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많은 부분에 그것들이 좌우가 되기 때문에 신념을 잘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돈이라는 것 또한 똑같습니다. 돈은 더러운 것, 부정적인 것, 불결한 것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이런 분들이 많이 주변에 있어서 그런 신념이 함께 나도 모르게 주입이 된다 그러면 우리 뇌는 어떻게 하냐? 그런 신념에 맞는 그 정보들만 수집해 옵니다. 똑같은 사건을 봐도 우리 뇌는 뇌의 용량을 절약하기 위해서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그게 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돈의 부정적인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투자 실패한 사례들만 눈에 쏙쏙 들어오죠. 결국에 그런 신념을 강화해서 은행에만 예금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길어질수록 은행 예금은 오히려 리스크가 커지고 주식은 반대로 리스크가 줄어들어요. 아니, 은행 예금은 원금 보장이 되는데 무슨 리스크가 줄어드냐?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은행 이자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을 따라잡기 힘들다는 거 다들 아시죠? 또 세금도 나가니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은행에 넣어둔 이 예금의 구매력은 계속 낮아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 당시에 똑같은 돈이라도 지금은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반면에 주식은 잘 분산된 인덱스 등의 자산으로 장기간 투자한다. 특히나 폭락 이후에 투자를 할 경우에는 장기간 투자를 할수록 인플레이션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이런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 수백 년간 검증이 됐죠. 그래서 투자의 기간이 길어질수록 은행 예금은 리스크가 커지고 주식은 리스크가 줄어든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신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회학자 모리스 메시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신념은 언제까지 형성이 되냐? 이십일 세까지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칠 세까지 흡수하는 속도가 가장 빠르다고 해요. 스캐몬의 성장곡성 연구에서도 뇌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육 세 전에 완성이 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칠 세까지의 아이들은 주변에서 일어나는, 특히 가정에서 일어나는 이런 돈과 관련된 일도 마찬가지로 스펀지처럼 흡수를 합니다. 이때 부정적인 관념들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그 아이의 인생에 신념과 가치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이때 바른 돈에 대한 가치관이 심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팔 세부터 십삼 세까지는 롤 모델을 찾아서 따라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무조건 흡수하는 게 아니라 롤 모델의 가치관과 자신의 가치관을 비교하면서 약간 비판적으로 수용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십사 세부터 이십일 세까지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기만의 가치관, 신념을 형성해 나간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이 가장 중요하죠. 칠 세까지가.
이렇게 형성되어 온 신념은 우리들의 무의식 속에 자리를 잡게 되고 인생을 좌우합니다. 인간의 행동 또는 어떤 선택에서 우리 의식은 일에서 삼 퍼센트만 관여를 하고 구십구에서 구십칠 퍼센트는 무의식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바르지 못한 신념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이것을 스스로 깨닫고 바꾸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근본적인 개선이 어렵습니다. 즉 신념을 깨닫는 일, 가치관을 깨닫는 일은 이렇게 중요한 우리들의 무의식을 고치는 일이고, 이걸 알아야 신념을 고치고 돈을 버는 뇌로 바꿀 수 있다. 이게 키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무의식에 자리 잡아 있는 이런 신념, 가치관은 어떻게 바꿀까요? 우선 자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해주는가, 이 기준에 따라 우리들의 가치관과 신념을 정리하고 내려놓고 버리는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A라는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독창적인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자라나면서 모난 돌이 정맞는 상황을 자주 경험하게 되죠. 뭔가 튀는 사람들이 항상 표적이 되고 비웃음을 사거나 공격을 받았어요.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비웃음이나 공격을 받기 싫어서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맞춰가는 신념과 가치관을 가지고 그 무의식 속에서 그걸 행하게 됩니다. 문제는 자신의 본래 모습을 숨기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몸도 안 좋고 항상 삶이 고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A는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과정에서 독창성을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맞추던 모든 생활 패턴이나 취미, 뭐 관심사를 완전히 깨부수고 스스로 독창적인 생활, 취미, 선택, 가치관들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의 삶은 점점 건강해지고 삶이 고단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신념과 가치관은 반복된 경험이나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이렇게 잘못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정말 내가 생각한 가치관인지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지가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근원이 무엇인지, 이것이 잘못된 건지 아닌지 그 다음에 평가를 하는 겁니다. 특히 돈에 대한 신념과 가치관은 어린 시절 영향으로 잘못 형성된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이것을 의도적으로 스스로 생각해보고 가치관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변경한 가치관에 맞게 미래를 상상하고 계획하고 실제로 실천하면서 그 신념이 변화한다는 거죠.
자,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돈의 뇌과학 이 책을 읽으면서 머리를 띵 하고 얻어맞은 듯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념과 가치관이라는 것이 우리 무의식 속에 어떻게 자리를 잡았고 인생 그리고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저도 지금부터 천천히 제 가치관이나 제 신념을 종이에 적어보면서 과연 이게 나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내가 스스로 만든 가치관인가, 그리고 그 다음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을 해보고 잘못된 가치관이 있다면 하나하나 바꿔나가고 계획을 짜서 정말 그 새롭게 만들어진 가치관에 맞게 실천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